대한민국 트로트 역사가 송두리째 뒤흔들린 그날, 시간마저 숨을 죽였다. 단 삼 초. 살아있는 전설, 철옹성 같던 트로트 황제 태진아의 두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리기까지 걸린 시간이었다. 그의 굳건했던 자존심과 평생을 바친 음악 인생이 한 젊은 가수의 노래 한 소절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리는 순간 대한민국은 경악과 전율에 휩싸였다. 이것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선 거대한 역사의 한 페이지가 넘어가는 장엄한 교향곡의 서곡과도 같았다. 그 어떤 수식어로도 형용하기 힘든 영혼을 뒤흔드는 충격적인 순간이었다. 태진아. 이름 석자만으로도 대한민국 트로트의 살아있는 역사를 대변하는 거목. 반세기 넘는 세월 동안 가요계 최정상에서 수많은 불멸의 히트곡과 함께 영광과 시련, 환희와 고뇌를 온몸으로 겪으며 트로트의 부흥과 쇠퇴, 그리고 눈부신 재탄생의 순간까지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지켜본 산증인이었다. 수천, 아니 수만 곡의 노래가 그의 귓가를 스쳐 지나갔고 밤하늘의 별만큼이나 수많은 무대가 그의 발 아래 펼쳐졌었다. 웬만한 노래로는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을 강철보다 단단한 심장의 소유자로 알려졌던 그였다. 이제는 가요계의 대부이자 존경받는 원로로서 마치 엄격하면서도 자애로운 사자처럼 젊은 후배들의 무대를 심사하고 격려하는 위치에 선 그. 이토록 처참하리만큼 장엄하게 감정의 격랑에 휩쓸릴 것이라고는 그 누구도, 심지어 태진아 자신조차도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탄의 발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음악세계 전체를 뿌리부터 뒤흔드는 거대한 지각변동이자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터져나온 경이로운 외침이었다. 그리고 그 거대한 감동의 진원지에는 아직 대중에게는 그 이름조차 생소했을지 모르나 이미 트로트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찬란한 원석, 어둠 속에 숨겨진 눈부신 보석으로 아름아름 회자되던 젊은 거인 강문경이 있었다. 현란한 스포트라이트나 아이돌 그룹의 일사불란한 칼군무와는 아득히 거리가 멀었던, 오직 태고의 목소리 하나로 세상을 향해 포효하는 고독한 예술가의 험난한 길을 묵묵히 걷던 그였다. 그의 존재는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한 수면 아래 때를 기다리며 거대한 몸을 꿈틀대는 잠룡과 같았다. 그가 마침내 용트림하며 포효하는 순간 세상 모든 것이 변하리라는 것을 그때까지 예감한 이는 아무도 없었다. 그저 평범한 경연의 한 장면이려니 또 하나의 재능 있는 신인의 등장이려니 생각했을 뿐이었다. 운명의 그날, 트로트 거장들을 기리는 특별 프로그램에서 강문경은 선배들이 매의 눈으로 지켜보는 가운데 가왕 나훈아의 불후의 명곡, 처절하리만큼 애절한 발라드 트로트를 선택했다.
스튜디오 안의 공기를 가르며 장중한 전주가 흐르고 그가 마이크 앞에 서서 마치 온 우주의 기운을 빨아들이듯 첫 숨을 내쉬었을 때 이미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스튜디오의 공기를 미세하게 뒤흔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터져나온 그의 첫 소절. 그것은 단순한 음표의 나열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맺힌 영혼의 절규였고 사무치도록 애끓는 그리움이었으며 수만 겁의 세월 동안 응축된 한의 결정체 그 자체였다. 가사가 유독 슬퍼서도 멜로디가 특별히 아름다워서도 아니었다. 강문경의 목소리에는 그의 모든 세포 하나하나에서 마치 용암처럼 분출하는 듯한 경혼이 담겨 있었다. 그는 현란한 기교를 과시하지 않았다. 하늘을 찌를 듯한 완벽한 고음을 자랑하지도 않았다. 그러나 그의 목소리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듣는 이의 심장을 정확히 겨누어 정통으로 관통했고 가장 깊고 은밀한 곳에 숨겨져 있던 감정의 현을 무자비하게 난타했다. 그의 처절한 눈빛 하나, 가늘게 떨리는 숨결 하나, 미세한 손짓 하나하나의 노래 속 주인공의 처절한 슬픔과 피맺힌 회한, 그리고 죽음마저 갈라놓을 수 없는 애끓는 사랑이 남김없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노래 그 자체가 되어 울부짖고 있었고 절규하고 있었으며 마침내 승화하고 있었다. 태진아는 훗날 마치 꿈에서 깨어난 사람처럼 노래 시작 단 몇 초 만에 온몸에 솜털이 쭈뼛서는 전율을 느꼈다 고 고백했다. 그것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온몸에 피가 역류하는 듯한 짜릿한 전율이었다. 노래가 시작된 지 불과 삼 초. 태진아의 굳게 다문 입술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믿을 수 없다는 듯, 혹은 자신의 격렬한 감정을 애써 억누르려는 듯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러나 강문경의 목소리가 폭포수처럼 쏟아지며 그의 영혼을 더욱 깊숙이, 더욱 격렬하게 파고들자 태진아의 강철 같던 자존심과 이성의 방어선은 마침내 속절없이 무너져 내렸다. 그의 눈가가 붉게 타오르더니 마침내 참았던 눈물이 봇물 터진 강물처럼 그의 주름진 협곡을 따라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왔다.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존경하는 선후배와 동료들 앞에서 그는 마치 모든 것을 잃어버린 어린아이처럼 흐느끼기 시작했다. 지난 오십 년 파란만장했던 그의 음악 인생의 모든 희로애락이 그 짧디짧은 순간 그의 얼굴 위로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는 듯했다. 그것은 단순한 슬픔이나 감동의 눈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경이로움, 온몸을 관통하는 충격, 그리고 어쩌면 한 시대의 위대한 거장이 새로운 시대의 장엄한 서막을 목격하며 느끼는 숭고한 감정의 결정체였을 것이다. 그는 끝내 고개를 숙였고 그의 육중한 어깨는 하염없이 들썩였다.
대한민국 트로트에 살아있는 황제가 이제 막 날갯짓을 시작한 한 명의 신예의 노래 앞에 이토록 완벽하게 무너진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스튜디오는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는 절대 정적 속에서 오직 태진아의 비통한 흐느낌만이 가득 울려 퍼졌다. 폭풍 같던 무대가 끝나고 스튜디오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한동안 깊은 정적에 휩싸였다. 감히 누구도 먼저 입을 열지 못했다. 그 엄청난 감동의 여진이 모든 이의 심장을 짓누르고 있었다. 마침내 붉어진 눈시울을 애써 훔치며 감정을 추스른 태진아는 여전히 떨리는 목소리로 마이크를 잡았다. 가르칠 것이 없다. 그의 이 짧고도 단호한 한마디는 그 어떤 화려한 극찬이나 첫마디의 미사여구보다 더 엄청난 무게로 다가왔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를 이어갔다. 목소리가 너무 좋은 것은 기본이다. 하지만 내가 지금 느낀 것은 그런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것이다. 이것은 더 이상 기술이나 목소리에 대한 칭찬이 아니다. 이것은 영혼과 영혼의 직접적인 교감이자 심장이 터질 듯한 감정적 쇼크다. 그는 이성이 아니라 오직 뜨거운 가슴으로 그의 모든 영혼으로 노래가 어떻게 사람의 가장 깊은 곳을 움직일 수 있는지를 온몸으로 완벽하게 증명해냈다. 라며 격정을 토해냈다. 한평생 오직 음악이라는 외길만을 걸어온 거장의 입에서 터져나온 이 피맺힌 고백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선 것이었다. 그것은 한 세대의 위대한 예술혼이 다음 세대로 장엄하고도 아름답게 계승되는 순간에 대한 엄숙하고도 뜨거운 선언과도 같았다. 강문경의 이 전설을 넘어 신화가 된 무대는 단순한 개인의 빛나는 성공을 넘어 케이팝이라는 거대한 물결 속에서 잠시 그 위용을 잃은 듯 보였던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에 꺼지지 않는 새로운 생명력과 폭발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신호탄이자 기폭제가 되었다. 트로트가 단순히 중장년층의 향수를 자극하는 과거의 유물이라는 안일한 편견을 단숨에 깨부수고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세대의 가장 깊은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경혼의 음악임을 만천하에 당당히 증명한 역사적인 사건이었다. 태진아의 그 뜨거운 눈물은 바로 이 꺼지지 않는 트로트의 혼이 젊고 재능 있는 예술가를 통해 이토록 찬란하고 강렬하게 타오르고 있음을 확인시켜준 감격과 환희의 증표였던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의 한 장면이 아니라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 길이길이 기록되고 회자돼 눈부시도록 위대한 역사적인 순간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날 태진아의 눈물은 단순한 눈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시대의 정점에서 내려와 새로운 시대를 경이로운 눈으로 맞이하는 거장의 숭고한 경외감이었고, 트로트에 꺼지지 않는 영혼이 세대에서 세대로 이토록 뜨겁고도 장엄하게 이어지고 있음을 온몸으로 확인한 감격의 포효였다.
아름다운 목소리를 넘어 심장을 저미는 깊은 영혼으로 노래하는 강문경. 그의 존재는 트로트가 결코 과거의 빛바랜 유물이 아닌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 숨쉬며 끊임없이 진화하고 발전하는 영원한 예술임을 온 세상에 웅변하고 있다. 태진아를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대한민국 트로트에 더욱 찬란한 새로운 역사를 일으켜 세운 강문경의 그날 밤, 그 전설은 이제 겨우 서막을 올렸을 뿐이다. 대한민국은 지금 전율 속에서 새로운 트로트 영웅의 탄생을 목도하고 있으며 그의 발걸음이 만들어갈 위대한 신화를 숨죽여 기다리고 있다. 그의 노래는 이미 전설이 되었다.